피아노 합사입니다. 피야노 합사. 피아노라는 이름은 저희 한돌의 상표예요. 피아노 이름 저희 상표고, 이거는 팔합사. 흔히들 그 합사를 뭐 팔합사, 사합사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사합사는 새끼줄 꼴 때 두 줄 두 가닥으로 꼬죠. 두 가닥으로 꼬면 이합사예요. 이걸 네 가닥으로 꼬우면은 사합사, 그걸 여덟 가닥으로 꼬우면은 그게 팔합사예요. 지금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사합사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이고, 팔합사는 꽤 고급스러운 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보면은 그 뭐 12합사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기는 한데, 사실은 글쎄요, 12합사 저는 그걸 만드는 공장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팔합사는 이제 팔합사하고 사합사하고 뭐가 다르냐면은, 2합사 새끼줄 보면은 이렇게 그 돌아가는 라인 돌아가는 모양이 잘 보이죠. 두 가닥으로 돌기 때문에. 근데 이걸 네 가닥으로 돌리면은 그게 좀 줄어들어요. 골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골이 줄어드니까 더 매끄러운 거고, 그걸 더 세밀하게 하는 게 팔합사인데, 팔합사 같은 경우에는 아주 부드러워요. 매끄러운 게 표면을 이렇게 해보면은 꼬아졌는 그게 거의 잡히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매끄러워요. 일반적인 그 모노라인이나 카본라인 그런 것처럼 매끄러움을 유지하죠. 그 매끄러운 거하고 우둘투둘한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우둘투둘하면 일단은 물의 저항을 많이 받아요. 내려갈 때나 끌려올 때나 아니면은 원투로 날렸을 때 바람의 저항도 받게 되고, 그런데 매끄러울수록 바람의 저항도 덜 받고 물 저항도 덜 받고, 또 이제 조류가 이렇게 막 떠내려갔을 때 물의 저항을 많이 받으면은 막 떠내려가는 거죠. 근데 물의 저항을 덜 받으면은 덜 떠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팔합사하고 사합사하고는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 저희 피아노 팔합사 라인은 어떤 거냐면은 이 라인 자체는 여러 가지 라인의 이름을 이제 뭐 합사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 케브라라고 하는 라인이 있고 다이니마라 그러죠. 다이니마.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다가 PE라고 써진 것도 있어요. 근데 PE하고 그 다이니마라는 거하고 구분을 어떻게 하는지 저는 몰라요.
그 이름이 왜 그렇게 PE라고 돼 있는 건지, 그 부분은 뭐 재료의 차이가 있거나 뭔가가 뭐 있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은 그것에 대해서 그 PE 라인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한 정보는 알고 있지 않습니다. 저도 이 합사 공장이나 합사에 정통하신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PE하고 다이니마하고 뭐가 다른 거냐 물어보면은 제대로 대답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PE하고 다이니마하고 같은 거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편할 거예요. 근데 이제 케블러하고 다이니마하고의 다른 점은 완전히 달라져요. 이 다이니마 같은 경우에는 나일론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일론 계열. 근데 케블러 같은 경우에는 목재 있죠. 목재, 나무. 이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케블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자세히 알기로는 미국 듀퐁사의 그 특허로 알고 있고요. 원사를 만드는 거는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원사는 그 특허사에서 가져와서 그 외에는 이제 네 가닥으로 꼬거나 여덟 가닥으로 꼬거나, 이게 이제 그 쉽게 말하면은 합사 공장이에요. 원사는 원 공장에서 조달을 받아서 그걸 네 가닥으로 꼬면은 4합사, 여덟 가닥으로 꼬면은 8합사. 합사 공장은 대부분 이렇더라고요. 우리나라에는 아마 다이니마 원사하고 케블라 원사를 만드는 공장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마 그 원사를 만드는 데는 원 공장, 그러니까 원래 그 듀퐁사 거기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이니마 같은 경우에는 나일론사기 때문에, 나일론 계열이기 때문에 불에 태워 보면은 이렇게 녹는 게 보여요. 녹는 게. 근데 케블라 같은 경우에는 나무 계열이기 때문에 녹는 게 아니고 그냥 타고 재만 남아요. 그러니까 케블라하고 다이니마하고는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케블러 같은 경우는 나무 계열이기 때문에 좀 이 합사가 좀 빳빳하죠. 합사가 직진도를 잘 유지를 하고. 근데 다이니마 같은 경우에는 그 플라스틱 계열 이런 쪽이기 때문에 좀 약해요. 이렇게 잘 휘어지고 잘 꼬여요. 케블러 같은 경우에는 빳빳하기 때문에 꼬임 현상도 적어지고, 근데 가격 차이는 꽤 많이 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그 케블러사를 하고 있는 회사가 그렇게 직조하고 그걸 전문적으로 공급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 이름을 제가 뭐 여기서 밝히기는 좀 그렇고요. 그 회사 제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우리 회사 제품 이 피아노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이 제품을 피아노라는 다이니마죠. 다이니마도 여러 가지 공법이 있어요. 이렇게 그냥 꼬고 마는 거냐, 그 위에다가 어떤 코팅도 이제 목적이 다르겠죠. 매끄럽게 할 거냐, 아니면은 합사 속으로 물이 침투하는 걸 막아줄 거냐, 아니면 그 두 가지를 다 할 거냐. 저희 거는 두 가지를 다 했습니다. 그 직조한 다음에 물이 침투하지 못하게 코팅을 하고, 그 다음에 매끄럽게 다시 코팅하고, 그래서 이 물의 저항이 비교적 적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이렇게 네 가지로, 이렇게 네 가지로 공급이 되는데, 제품은 어차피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만 가지고 설명을 드려도 돼요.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는 하나만 가지고. 이제 네 가지로 나오는 건 어떤 거냐면 각각의 길이만 다를 뿐이에요. 얘는 10m짜리 민물 낚시 목줄용 10m짜리, 얘는 150m짜리, 얘는 150m짜리고, 얘 같은 경우도 뭐예? 이것도 150m짜리네요. 그러니까 하나 더 저거 된 거예요. 이게 다른 거고. 얘는 300야드라고 돼 있는데 300야드를 메타로 계산하면은 275m 정도. 그러니까 닐 스풀에 감을 때 이런 두 가지, 작은 스풀에 감을 때 150m짜리, 큰 스풀에 감을 때는 300야드짜리 275m짜리를 쓰시면은 저렴하죠. 이걸 합사를 중간에 150m짜리를 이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길게 쓰는 거고. 자, 그러면은 이거 세 가지는 기본적인 설명에 필요해서 한 거고, 이 합사는 0.4호에서부터 출시가 됩니다. 0.4, 0.6, 0.8, 1.0, 1.2, 1.5, 거기서 2.0, 2.5, 3.0, 40, 50, 60, 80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이 합사의 장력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제가 테스트하는 거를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따라 하시다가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걸 장력 테스트를 하면서 꽤 조심을 할 거예요. 굵은 걸로는 도무지 테스트가 불가능. 그 정도로 강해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뭐 이게 뭐 장력이 뭐 10kg다, 20kg다, 30kg다 해도 사실은 그거에 대한 힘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와요. 근데 이거 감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내가 당겨서 끊어 봐야 돼요. 내가 당겨서 끊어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알려드릴 게 1.0을 넘어가는 걸 사람의 힘으로 손으로 끊기에는 손을 다치거나 아니면 끊기가 불가능하거나 해요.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합사예요. 그래서 오늘 테스트하는 거는 제일 가는 거 0.4호로 테스트를 할 겁니다. 0.4호로. 지금부터 테스트하는 거 한번 봐주세요. 자, 여기서 제품을 열면은 요런 스풀이 나와요. 10m 감겼기 때문에 제 손 보이시나요? 요 정도, 엄지손톱 요 정도, 요 정도 크기의 스풀이에요. 요 정도 크기. 옆에는 이렇게 감겼고요. 자, 이거를 어디서나 지금 보시면은 줄이 꽤 부드러워요. 이렇게 아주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 줄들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은 강하지만은 너무 부드러워서 잘 엉킨다예요. 너무 부드러워서. 이게 좀 빳빳하면은 서로 엉킴이 적을 건데 너무 부드러워서 잘 엉킨다고. 자, 두 번째 이제 장점은 뭐냐면은 아주 부드럽기 때문에 고기가 입질을 할 때 이물감을 거의 안 느껴요. 이물감을. 물론 이제 호수가 이제 굵어져서 예를 들어서 8호 정도 되면은 그걸 목줄로 쓸 일은 없겠죠. <laughs> 저기 이제 그런 거 8호 정도 되면은 쉽게 말하면 고래도 잡습니다. 자, 요게 이제 0.4호, 0.4호인데 0.4호가 여기서 표시된 그 힘이 제가 지금 안경을 안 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 3.6kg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3.6kg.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3.6kg의 중량을 달고 들고 있으면은 견딘다는 거죠. 3.6kg. 근데 그 3.6kg 하면은 사실 그 힘이 얼마 안 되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근데 3.6kg 같으면은 어느 정도냐면은 아마 민물 붕어 4자가 한 1kg, 1.5kg 나갈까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서 고기가 이렇게 힘을 쓰면은 3.6kg를 훨씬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따로 감안을 하시고, 제가 여기서 3.6kg의 힘이 이거 이렇게 끊지 마세요. 이렇게 테스트 하시면은 손 다쳐요. 이렇게 테스트 하시면은. 그러니까 이거 테스트 하실 때는 자, 줄을 적당히 감고 혹시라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손 진짜 다쳐요. 하시면 안 돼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기다 왜 볼펜을 갖다 놨느냐, 이거 테스트 하려고 갖다 놓은 거예요. 테스트 하려고. 자, 이걸 볼펜에다가 칭칭 감아요. 막 이렇게 감아서 서로 이렇게 잡고, 자, 여기 스풀 잡고 볼펜 잡고 한번, 이게 3.6kg로 제가 표시해 놓은 거예요. 지금 이 정도 힘 같으면은 지금 이거 10kg 넘어가요. 이게 0.45예요. 이건 제가 여러분들이 이걸 구매하셔서 제가 테스트하는 것처럼 한번 당겨 보시면은 지금 이 정도 같으면은 이 정도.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금방 제가 힘 썼는 게 꽤 많이 쓴 거거든요. 억지로 잡아 끊으려고 꽤 많이 쓴 거예요. 근데 여기에 표시는 3.6kg로 되어 있는 거는, 이거는 제가 임의로 표시를 한 게 아니고 공장에서 만들 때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렇게 표시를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저는 그냥 이해할 때 이 파워가 단락 파워니까, 끊어지는 파워니까 3.5kg 이렇게 표시됐으면은 3.5kg를 딱 달아놓으면 들면은 터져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해보면은 여기 보이세요? 이거 보일까요? 볼펜이 이렇게 찌그러들 정도, 이렇게 찌그러들어서 아주 이상하게 될 정도, 이런 정도로 힘을 써야 끊어진다는 거. 제가 지금 테스트 해보면 그래요. 쉽게 말하면은 저희 피아노, 저희 제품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건데, 표시되어 있는 것보다 월등히 힘이 세다. 표시되어 있는 것보다. 저희 회사에서 출시하고 있는 피아노 0.4호를 손으로 당겨서 맨손으로 하시면은 손을 다친다. 맨손으로 하지 마시고 볼펜에다 이렇게 감아서 당겨 보셔라. 그러면은 확실하게 테스트가 된다.